찍어줘 아빠. 자, 이거를 할 때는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. 잘못하면 부러집니다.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기 때문에 조금 부러질 위험이 있어요. 하고 이렇게 한 다음 이걸 여기다 딱 끼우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먼저 팔을 끼우고 팔을 먼저 이렇게 밀어 넣어야 돼요.
아, 할아버지, 저 언제 아빠를 들었어요.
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어우
언제 저 제가 아빠를 들었어요.
짠 하면
아빠를 들었어?
네.
동민이가?
완성!
그렇게 했어?
네가 완성한 걸 또 이야기해줘.
어, 너 뻥이지?
완, 이게 자동차
뻥이지?
뭐 아니에요.
모드인데요. 자동차 모드의 빛은 이거입니다.
진짜야? 응, 그래요? 뻥 같은데 암만 봐도.
위에 모습 이거, 앞에 모습 이거, 뒤에 모습 이거.
뭐 아니에요.
오오오오.
이 총하고 칼은 어떡하냐고요? 이건 그냥 놔두면 돼요.
끝 해야지.
저
아직 끝 아니야.
아, 그래?
들어볼까요?
어, 어,
다른 거 또 할 거야. 친구들 잠시만 기다려요.
다른 건
들어봐, 들어봐.
다른 거 또 갖고 올게요.
하나, 둘, 아이고, 아이고, 들, 들린다. 하나, 둘.
이제부터 진짜 놀이 시작입니다.
들었어. 야, 하나, 하나, 둘, 응?
이제부터 진짜 놀이 시작.
다리에 구멍이 들어가.
큐브 라이온, 큐브 엘리펀트.
하나, 둘,
미안해.
안 돼.
자, 이제는
너무 길면 안 돼. 너무 길면은 친구들이 오래 오래 못 봐.
하나, 하나, 둘.
이제는 대결이에요.
아빠 나 좀 빼줘.
대결은 다음 시간에 해야지.
아빠 나 좀 빼줘.
대결은 상상 초월입니다. 친구들, 그러면 안녕.